안녕하세요. 이현석입니다. 열세 번째 챕터 시작하겠습니다. 열세 번째 챕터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종합적으로 사용해서 움퍼스 사냥이라는 게임을 만들 건데요. 이 마지막 챕터 강의는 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이 게임을 만드는 데 필요한 주요 로직들을 부분적으로 그리고 이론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완성된 코드를 함께 읽으면서 이 게임의 코드가 어떤 식으로 작성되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와 주요 용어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움퍼스 사냥이라는 게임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그레고리 욥이라는 사람이 만든 텍스트 기반의 고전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후에 지유아이를 가진 버전으로 포팅도 되었지만 우리는 원작과 동일한 텍스트 기반의 고전 어드벤처 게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 게임은 제한된 화살을 가지고 여러 개의 방들이 있는 동굴 안에서 구덩이와 박쥐라는 장애물을 피해 움퍼스라는 몬스터를 사냥하는 게임인데요. 게임의 룰이 단순하기는 하지만 강의에서 설명하기는 조금 길기 때문에 강의 영상이나 책을 통해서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구글에서 움퍼스 사냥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이미지인데 꽤 많은 이미지가 나오는 것으로 봐서 꽤 인기가 있는 게임이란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동굴에 존재하는 방과 통로에 대해서인데요. 게임 규칙에 따르면 동굴에는 스무 개의 방이 존재하고 각 방은 세 개의 다른 방과 연결되는 통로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아볼 것은 이 방과 통로들을 자바 코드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인데요. 먼저 문제를 조금 더 단순화하기 위해서 네 개의 방이 있다고 가정하고 방 목록을 표현하자면 이렇게 단순하게 배열로 표현해 볼 수 있겠죠. 배열이라고 쓰고 그냥 int라고 적었는데 오타 정정합니다. 빨간 글씨가 정상입니다. 사실상 배열의 인덱스가 방 번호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값은 어떻게 넣든 관계없지만 알아보기 쉽도록 인덱스와 동일한 값을 넣어주었고요. 각 통로는 어떤 다른 방으로 연결되어 있겠죠. 그러므로 통로 또한 마찬가지로 배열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배열은 각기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으로 통하는 통로를 표현한 건데요. 이 rooms와 links라는 배열의 관계를 살펴보면 영, 일, 이, 삼 번의 방이 있고 일, 이, 삼 번 방으로 가는 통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영 번 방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방으로 가는 통로가 있다라는 관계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맵을 사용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문제가 단순하기 때문에 이 차원 배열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오타 정정합니다. 거듭된 오타 죄송합니다. 아래와 같이 이 차원 배열의 각 인덱스를 방 번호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 있는 배열을 해당하는 번호의 방에서 이동해 갈 수 있는 방 번호의 목록이라고 생각해보면 영 번 방에서는 일, 이, 삼 번, 일 번 방에서는 이, 삼, 영 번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걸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작성된 코드를 그림으로 옮겨보면 그림 십삼 점 이와 같은 모양이 되는데요. 각 동그라미를 방이라고 생각하고 선을 통로라고 생각하면 영 번 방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방과 일 번 방에서는 영 번, 이 번, 삼 번 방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간단하게 작성된 예제 코드를 통해서 이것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t형 배열을 통해서 영, 일, 이, 삼 네 개의 방을 선언하고요. 정수형 이 차원 배열을 선언하고 각 방에서 이동할 수 있는 방들의 목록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현재 몇 번 방에 위치해 있는지를 정의하기 위한 current room이라는 변수를 선언했는데요. 초기 값은 영 번 방에 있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사용자 입력을 받기 위해서 스캐너를 선언하고 무한 반복 안에서 현재 위치한 방 번호를 출력해주고 이동해갈 방 번호를 입력해달라는 메시지와 함께 현재 방에서 이동해갈 수 있는 방들의 목록을 표시해주는데요. 현재 current room의 값이 영이므로 links의 영 번째 값, 즉 영 번 방에서 이동해 갈 수 있는 방들의 목록을 출력해주게 되겠죠. 그리고 사용자로부터 정수를 하나 입력받고 current room의 값을 입력받은 정수로 변경해주면 다음 루프를 반복하면서 변경된 방의 위치를 출력해주고 해당 방에서 이동할 수 있는 방의 목록을 또 출력해주게 되겠죠. 한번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영 번 방에 위치해 있고 선택지는 일 번, 이 번, 삼 번 방이 있죠. 일 번 방으로 이동했을 때 현재 일 번 방에 위치해 있고 이 번, 삼 번, 영 번 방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이 번 방으로 이동하면 삼 번, 영 번, 일 번 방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없는 방 번호나 숫자가 아닌 문자를 입력했을 때에 대한 예외 처리는 생략했는데요. 이 예제 코드를 통해서 방 목록과 이동해 갈 수 있는 통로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방을 이동하는 로직이 어떻게 구현되고 동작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제 코드에서는 무한 반복을 탈출하는 코드가 없어서 정상적인 입력으로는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가 없는데요. 여기 좌측에 보이는 붉은색 네모 버튼을 누르게 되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이번에는 게임 설정상 주인공을 방해하기 위해 존재하는 위험 요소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 게임에는 플레이어가 움퍼스를 사냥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박쥐와 구덩이라는 위험 요소를 배치하게 되는데요. 이것들을 공략해 나가기 위해서 주변 방에 특정 위험 요소가 있을 때 주인공이 특정한 대사를 읊조리게 되는데요. 그러면 먼저 각 위험 요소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위험 요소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네 개의 문자열 변수를 사용했고요. nothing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나타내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위험 요소들을 각 방에 배치하기 위해서는 방과 똑같은 개수의 배열이 필요하겠죠. 여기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hazards라는 변수를 선언하고 영 번 방에는 아무것도 없고 일 번 방에는 박쥐, 이 번 방에는 구덩이, 삼 번 방에 움퍼스를 배치해 봤습니다. 이렇게 배치된 위험 요소들 중에서 몇 번 방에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인덱스를 이용하면 되겠죠. 보시는 것과 같이 일 번째 위험 요소를 가져다가 이것이 박쥐인지 구덩이인지 움퍼스인지를 if문을 통해서 비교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코드는 아까 코드에서 현재 방과 인접한 방들의 목록을 가져다가 그 방에 존재하는 위험 요소들을 출력해주는 코드입니다. 어렵지 않죠? links에서 현재 방에서 갈 수 있는 방들의 목록을 가져다가 nextrooms라는 변수에 저장하고 foreach문을 통해서 각 방들에 대해 해당 방에 존재하는 위험 요소들을 출력해주는 겁니다. 바로 이 foreach문 안에서 위험 요소에 해당하는 대사만 출력해주면 되겠죠?
위험 요소와 메시지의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위험 요소의 이름을 키로 하고 메시지를 값으로 하는 map을 선언하고요. 움퍼스라는 키에는 어디선가 끔찍한 냄새가 난다. 박쥐라는 키에는 어디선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구덩이, 아무것도 없음에 해당하는 메시지들을 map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까 그 forEach문에서 위험 요소에 해당하는 메시지를 가져다 출력해주면 되겠죠. 탐색하는 방에 해당하는 hazards 배열에서 값을 가져다가 메시지에서 위험 요소의 값에 해당하는 메시지를 출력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실제 코드 구현을 읽어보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방이 있는 거는 동일하고요. 두 종류의 위험 요소와 움퍼스 그리고 아무것도 없음에 해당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각 방에 적당히 위험 요소를 배치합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저장할 map 변수를 선언한 뒤에 각 위험 요소에 해당하는 대사들을 입력하고요. 각 방에서 이동할 수 있는 다음 방들의 목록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현재 위치한 방도 아까와 동일하게 일단은 영으로 초기화하고요. while문을 이용한 무한반복 안에서 현재 방 위치를 출력해주고, 여기가 중요하죠. 현재 방과 인접한 방들의 목록을 가져온 뒤에 각 방에 위치한 위험 요소를 가져오고 그 위험 요소에 해당하는 메시지를 가져온 뒤에 바로 이걸 출력해주는 거죠. 이게 플레이어에게 힌트가 되는 거고, 플레이어는 여기에서 이 메시지들을 보고 어느 방으로 이동할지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플레이하는 내내 이 과정이 반복될 겁니다. 그러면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죠. 지금은 영 번 방에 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방으로 이동할 수 있고 힌트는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바람이 부는 소리, 그리고 끔찍한 냄새입니다. 그러면은 일, 이, 삼 번 각각에 움퍼스, 박쥐, 구덩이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방이 네 개뿐이기 때문에 다소 제한적으로 위험 요소가 위치할 수밖에 없지만 방이 여러 개가 된다면 충분한 힌트가 될 겁니다. 일단은 일 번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부는 소리, 끔찍한 냄새, 그리고 아까 없었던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는 메시지가 나오죠. 바로 이전 방에서 살펴보지 못했던 방은 영 번 방밖에 없으므로 영 번 방에 아무것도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지속해 가는 거죠. 이어서 살펴볼 것은 위험 요소를 만났을 때의 이벤트 처리인데요. 플레이어가 방을 이동했을 때 그 방에 어떤 위험 요소가 존재한다면 해당하는 위험 요소에 따른 처리를 해줘야겠죠. 앞에서 살펴봤던 게임 규칙에 의하면 움퍼스나 구덩이가 있는 방에 들어가면 game over고요. 박쥐가 있는 방에 들어가게 되면 박쥐가 플레이어의 위치를 이동시키게 됩니다. 이런 이벤트를 판단해서 처리하기 위해서는 if문을 사용할 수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어가 방을 이동했을 때 현재 방에 있는 위험 요소를 가져오고 if문을 통해서 만일 움퍼스가 있다면 움퍼스에게 잡아먹혔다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game over 처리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게 아니고 구덩이가 있다면 구덩이에 빠졌습니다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game over 처리, 그것도 아니고 박쥐가 있다면 박쥐가 플레이어를 이동시켰다는 메시지를 출력하면서 그 뒤에 이동 처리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 조금 눈여겨볼 것은 현재 방의 위험 요소와 그 위험 요소의 이름을 비교할 때 직접 string을 입력한 게 아니고 아까 선언해 두었던 변수를 사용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변수를 사용하게 되면 확실히 오타 같은 실수를 방지하기 좋겠죠.
이제 박쥐가 어떻게 플레이어를 이동시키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쥐가 플레이어의 위치를 이동시키는 규칙은 우선 랜덤한 방에 이동시키는데 다른 박쥐가 있는 방은 피해서 이동시키고요. 플레이어를 이동시킨 뒤에는 박쥐 자신이 또다시 빈 방을 찾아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어를 이동시킬 방을 선택하는 로직을 먼저 살펴볼게요. 임의의 방을 선택하기 위해서 랜덤을 하나 생성하고요. do while문 안에서 방의 크기 범위 안에서 랜덤한 방 번호를 하나 선택하고 플레이어를 이동시켜 본 뒤에 이동해간 방에 박쥐가 있다면 다시 랜덤한 방을 선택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간단하죠? 플레이어를 이동시켰다면 박쥐 자신도 빈 방을 찾아서 이동해야겠죠? 이번에는 while문을 사용하고 break와 continue로 while문을 제어해 볼 건데요. while문에 진입하기 전에 박쥐가 여러 마리 늘어나지 않도록 원래 방에 위치해 있던 박쥐를 없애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빈 방 중 하나를 랜덤하게 선택하기 위해서 while문을 사용하고요. 먼저 방의 개수 범위 안에서 랜덤한 방을 하나 선택한 뒤에 만일 플레이어를 이동시킨 위치가 새로 선택된 방이라면 반복문의 처음으로 이동해서 다시 랜덤하게 방을 선택하고, 현재 플레이어가 위치한 방은 아닌데 빈 방도 아니라면 또다시 반복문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랜덤한 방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일 빈 방이 선택됐다면 그 방에 박쥐를 위치시키고 반복문을 탈출하게 됩니다. 이 예제를 실행할 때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방이 네 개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지가 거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플레이어가 박쥐가 있는 방으로 이동했을 때 박쥐가 플레이어를 이동시킬 수 있는 방은 빈 방이 하나 있고 움퍼스나 구덩이가 있는 방이 있죠. 움퍼스나 구덩이가 있는 방으로 이동시키게 되면 game over가 될 것이고, 빈 방으로 이동했을 때에는 박쥐가 이동할 수 있는 남은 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상하게 동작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만약 아래 그림처럼 방의 개수가 늘어나게 된다면 선택지도 늘어나게 되므로 점점 자연스럽게 동작하게 되겠죠. 이제 이 이벤트 처리에 대한 최종 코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IntelliJ의 테마를 어두운 테마로 바꿨더니 좀 더 멋있죠? 자, 이 부분은 아까 다 선언했던 변수들이죠. 다 동일한데 이번에는 method를 분리하기 위해서 이 변수들은 멤버 변수로 선언을 했습니다. 아래에 있는 main method를 보시면 구체적인 일을 한다기보다는 게임의 전체적인 흐름만 제어하고 있죠. 한 줄 한 줄 살펴보면 무한반복 안에서 현재 방의 위치를 출력해주고 이 방과 인접한 방들을 가져와서 이것들을 출력해주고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 move라는 method를 호출하는데요. 이 move라는 method의 동작이 끝나면 다시 main method의 반복문 첫 줄로 돌아가서 현재 어느 방에 있고 이 방과 인접한 방들의 번호를 가져와서 출력해주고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 또 move method를 호출해주겠죠. 이제 이 move method의 내용을 살펴보면 인자로 방 번호를 받고 있고요. 이 method에 진입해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은 일단 플레이어의 위치를 입력받은 숫자로 변경해 주는 것이죠. 그 후 변경된 위치에 있는 위험 요소를 가져와서 하나하나 케이스별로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 위험 요소가 equals를 사용해서 움퍼스와 같다면, 이 비교가 true를 반환한다면 움퍼스에게 잡아먹혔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주고요. 여기서 game over 처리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움퍼스가 아니고 구덩이가 있다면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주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game over 처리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그것도 아니고 방에 박쥐가 있다면 우선 박쥐가 당신을 잡아 다른 방에 떨어뜨렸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주고 사용자의 위치를 랜덤하게 옮겨주기 위해서 랜덤 객체를 하나 생성해주고요. do while문 안에서 우선 사용자의 위치를 한번 변경해 보게 되는데 랜덤의 next int를 호출하면서 rooms의 length, 즉 방들의 개수 범위 안에서 랜덤한 숫자 하나를 가져다가 플레이어의 위치에 대입을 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플레이어의 위치를 랜덤하게 변경해보고 while 구문 안에서 비교를 하는데요. 이렇게 임시로 옮겨둔 위치에 있는 위험 요소가 만일 박쥐라면, 즉 true라면 반복문을 다시 한번 돌겠죠. 그리고 또다시 사용자의 위치를 랜덤하게 변경해보고 그 방에 있는 것이 박쥐가 아닐 때까지 계속해서 사용자의 위치를 변경하게 되겠죠. 그렇게 박쥐가 없는 방을 찾아 사용자의 위치를 변경했다면 룸 번째에 있는 위험 요소를 nothing으로 변경해주게 되는데요. 이 룸이란 변수는 위로 가보시면 move method에서 받은 인자였죠. 현재는 플레이어가 이동하려고 입력했던 방 번호겠죠. 이 조건문을 탔다는 것은 이 방에 박쥐가 있다는 것이므로 이 방에 있던 박쥐를 없애고 다른 방으로 이동시켜야겠죠. 앞서서 살펴봤듯이 박쥐를 이동시키기 위해서도 반복문이 필요한데요. 적절한 방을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기 위해 무한 반복을 태우고 그 안에서 또 랜덤한 방번호를 하나 선택한 뒤에 만일 이렇게 선택된 방이 플레이어가 최종적으로 옮겨진 위치라면 continue 구문을 만나게 되고요. 이 continue 구문은 반복문의 제일 첫 번째 줄로 돌아가는 기능이었죠. 그렇게 되면 또다시 랜덤한 방을 하나 선택해보고 다시 플레이어의 위치와 비교를 해보고 이렇게 랜덤하게 선택된 방이 플레이어의 위치와 같지 않을 때까지 반복, 그리고 그런 방을 찾았다면 그 방에 아무것도 없는지를 살펴봐야겠죠. 이렇게 그 방에 있는 위험 요소가 nothing이라면, 아무것도 없다면 그 방에 박쥐를 위치시키고 브레이크문을 통해서 while문을 빠져나가고요. 만일 그 방에 무언가 있다면 다시 while문의 첫 번째 줄로 돌아가서 랜덤한 방을 선택하고 그 뒤의 과정을 반복하겠죠. 그래서 박쥐는 결국 빈 방을 찾아가게 되고요. 마지막에는 플레이어의 위치가 변경되었으므로 move method를 한 번 더 호출하게 되겠죠. 지금 이 current room은 박쥐가 이동시킨 플레이어의 위치죠. 그래서 박쥐가 아무렇게 던져버린 플레이어의 위치가 움퍼스나 구덩이가 있는 방이라면 game over 처리를 하게 되고요. 또 다른 박쥐가 있는 방은 아닐 테니까 운이 좋다면 빈 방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한번 이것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봅시다. 지금 우리는 박쥐가 어느 방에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박쥐가 있는 일 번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박쥐가 플레이어의 위치를 구덩이가 있는 이 번 방으로 옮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처음 플레이어의 위치인 영 번 방이나 박쥐가 있던 일 번 방이 비어 있기 때문에 박쥐는 둘 중에 한 방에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일 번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움퍼스가 있는 삼 번 방으로 이동시켰고요. 다시 한번 일 번 방으로 이동해 보면 플레이어의 첫 번째 위치였던 영 번 방으로 이동했고요. 그러면 당연히 박쥐가 다시 일 번 방에 있겠죠? 다시 박쥐가 있는 방으로 가보면 이번에 또다시 움퍼스가 있는 삼 번 방으로 플레이어의 위치를 이동시켰고 다시 일 번 방으로 가보니 박쥐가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박쥐는 영 번 방에 있겠죠. 영 번 방으로 이동해 박쥐가 영 번 방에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봅니다. 자, 앞서 설명했듯이 방이 네 개뿐이기 때문에 옮겨갈 수 있는 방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약간은 이상하게 동작하죠. 그리고 game over 처리도 아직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의도에 맞게 동작하고 있는 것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게임의 마지막 요소인 화살 쏘기인데요. 플레이어는 움퍼스를 사냥하기 위해서 화살을 발사할 수 있었죠. 지금까지 살펴봤던 로직들과 크게 다를 것은 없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if문으로 화살을 쏜 방이 움퍼스가 있는 방이면 움퍼스 사냥에 성공한 것이고 게임이 종료되겠죠. 여기 이 룸이라는 변수는 아까 move method에서 들어왔던 룸이라는 변수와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화살을 쏘는 method도 별도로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화살을 쏜 방이 움퍼스가 있는 방이 아니라면 게임 조건에 따라서 몇 가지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먼저 화살이 다 떨어졌다면 움퍼스 사냥에 실패한 것이죠. Game over 처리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움퍼스를 깨우고 움퍼스는 다른 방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움퍼스가 다른 방으로 이동했을 때 그 방이 플레이어가 있는 방이라면 움퍼스는 플레이어를 잡아먹어야겠죠. 그러면 화살에 대한 처리를 살펴볼 텐데요. 먼저 남은 화살의 개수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멤버 변수를 하나 선언해서 관리하고요. 초기값은 다섯 개로 줬습니다. 그리고 만약 화살을 쐈다면 화살의 개수를 하나 감소시켜야겠죠. 그런데도 움퍼스를 잡지 못했을 때 화살의 개수가 영이라면 사냥에 실패하고 game over 처리를 하게 되고요. 화살이 다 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움퍼스를 깨우게 되는데 이 칠십오 퍼센트라는 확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랜덤의 nextInt를 이용해 사 미만의 범위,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네 가지 숫자 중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 이 중에 한 숫자만 제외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영, 일, 이, 삼 중 랜덤하게 뽑은 숫자가 영이 아닌 경우에만 어떤 처리를 한다 라고 하면 넷 중에 셋이니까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특별한 처리를 해주고요. 자, 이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에서는 어떤 처리를 해주냐면 움퍼스가 깨어났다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고 움퍼스를 이동시켜야 되는데 움퍼스의 현재 위치를 관리하기 위해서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와 비슷하게 전역 변수를 하나 관리해야 되지만 여기서는 임시로 움퍼스 룸을 삼이라고 입력을 한 채 예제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Links 배열, 즉 통로들 중 움퍼스가 위치한 방에서 이어진 통로들을 가져다가 nextRooms라는 변수에 대입하고요. 각 방에서 연결된 통로는 세 개씩이므로 nextRooms의 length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영, 일, 이 세 가지 숫자 중에 하나를 랜덤하게 뽑기 위해서 nextInt에 삼을 입력하고요. 그렇게 랜덤한 방을 선택한 뒤 선택된 방에 아무 위험 요소도 없다면 현재 움퍼스가 위치했던 방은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랜덤하게 선택됐던 방에 움퍼스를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움퍼스의 이동이 일어나고요. 이후에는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를 이동시켰듯이 움퍼스의 현재 위치를 바꿔줘야겠죠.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움퍼스가 이동해간 방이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라면 플레이어를 잡아먹고 game over 처리, 그렇지는 않고 현재 움퍼스의 위치가 방금 랜덤하게 선택된 방인 경우 움퍼스가 도망갔다는 메시지를 출력해 주는데요. 왜 이런 비교를 하게 되냐면 앞장에서 움퍼스의 현재 위치를 바꿔주는 코드는 랜덤하게 선택된 방에 아무것도 없을 때에만 실행되죠. 그래서 움퍼스 room이 next room과 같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한번 해줘야 되고요. 여기까지 화살을 쏜 이후에 해줘야 되는 일들을 순차적으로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실제 소스 코드를 통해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멤버 변수를 선언하는 부분들은 거의 동일하죠. 딱 두 줄이 추가됐는데요. 플레이어의 현재 위치와 마찬가지로 움퍼스의 현재 위치를 저장할 변수를 하나 선언하고요. 그리고 현재 화살의 개수를 나타내줄 변수를 선언해서 화살 개수는 다섯 개를 입력해 뒀습니다. main method도 아까 만들었던 것과 동일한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다만 다른 것은 move method를 호출하는 것이 shoot method를 호출하는 것으로 바뀌었죠. shoot method에서는 move method와 동일하게 플레이어가 선택한 방 번호를 입력받고요. 가장 먼저 판단하는 일은 사용자가 입력한 방 번호, 즉 화살을 쏜 방에 움퍼스가 존재하는지를 판단해서 움퍼스가 있는 방이라면 사냥에 성공했다는 메시지를 출력해주죠. 그리고 이대로 게임을 종료시켜야겠죠. 만약에 움퍼스가 있는 방이 아닌 다른 방에 화살을 쏘았다면 가장 먼저 화살의 개수를 하나 감소시키고 남은 화살이 하나도 없다면 사냥에 실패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게임 종료 처리를 해줘야 되고요. 화살이 다 떨어지지 않았다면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움퍼스를 깨워야겠죠. 이렇게 사분의 삼의 확률로 움퍼스가 깨어나고 현재 움퍼스가 있는 방에서 연결된 방들의 목록을 가져와서 next rooms라는 변수에 대입하고요. next room이라는 변수를 하나 더 선언해서 next rooms로부터 랜덤한 방을 하나 선택해서 대입합니다. 그리고 랜덤하게 선택된 방에 아무것도 없다면 일단 움퍼스가 현재 존재하는 방에 있는 움퍼스를 제거해주고요. 랜덤하게 선택된 방에 움퍼스를 위치시켜서 움퍼스의 이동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움퍼스의 현재 위치를 나타내는 변수도 랜덤하게 선택된 방번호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움퍼스의 위치가 현재 플레이어의 위치와 같은지를 판단해서 만일 같다면 움퍼스가 플레이어를 잡아먹고 game over 처리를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현재 움퍼스의 위치가 랜덤하게 선택된 방 번호와 같다면 이 부분이 실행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움퍼스가 방을 이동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경우 움퍼스가 도망갔다는 메시지를 출력해주고요. 코드가 잘 동작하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먼저 사냥에 성공하는 시나리오를 테스트할 건데요. 우리는 지금 움퍼스가 삼 번 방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므로 삼 번 방을 향해 화살을 쏴보겠습니다. 예상하던 대로 사냥에 성공했다는 메시지가 출력되고요. 프로그램을 종료 후 다시 실행시켜서 이번에는 움퍼스가 존재하지 않는 일 번 방에 화살을 쏴보겠습니다. 움퍼스가 깨어났는데 도망갔다는 메시지가 출력되지 않고 플레이어가 죽지도 않은 걸로 봐서는 움퍼스가 이동하지 않은 것이죠. 다시 한번 일 번 방에 화살을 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움퍼스가 깨어났다는 메시지가 없이 플레이어가 죽지도 않았으므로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에 걸리지도 않은 것이죠. 다시 한번 일 번 방에 화살을 쏴보면 이번에는 또다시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진입해서 움퍼스가 플레이어가 있는 방으로 이동한 거죠. 플레이어를 잡아먹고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아직은 게임 종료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화살을 쏠 수 있는 상태지만요. 지금은 방이 네 개뿐이고 플레이어가 있는 방을 제외하면 모든 방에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움퍼스가 이동할 수 있는 방은 플레이어가 있는 방뿐입니다. 그래서 움퍼스가 이동하는 경우 항상 플레이어를 잡아먹게 되는데요. 움퍼스가 도망가는 시나리오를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다른 방에 있는 위험 요소를 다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타가 조금 나도 인텔리제이가 친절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실수할 가능성을 줄여주죠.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습니다. 움퍼스가 없는 일 번 방에 화살을 쏴보고요. 운이 좋게도 처음부터 움퍼스가 도망갔네요. 움퍼스는 삼 번 방에 있었는데 도망갔으므로 이제는 삼 번 방에 없다는 것이 확실하죠. 확인하기 위해서 삼 번 방에 화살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직이 정상적으로 동작해서 삼 번 방에 움퍼스가 없는 것이 확실하고요. 다시 한번 움퍼스가 없는 것이 확실한 삼 번 방에다 화살을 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움퍼스가 도망갔는데 이런 경우에는 움퍼스가 어느 방으로 도망갔는지 알 수가 없죠. 삼 번 방을 계속 밀고 나가겠습니다. 삼 번 방에 있었군요. 자, 여기까지 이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을 부분적으로 구현하면서 살펴봤는데요. 부분적으로만 구현하고 테스트했기 때문에 아직은 게임이라고 부르기 힘들겠지만 다음 시간에는 이 코드들을 전부 합치고 게임의 인트로와 종료까지 추가해서 한편의 완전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 강의를 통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